안녕하세요. 일월 삼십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너는 형제의 빚을 면제하여야 된다. 언제? 매 칠 년 끝에 어떻게 독촉하지도 않으며 이방인에게는 독촉하지만 형제에게는 면제하여야 합니다. 왜? 하나님을 위해서. 두 번째 문단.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어디서? 여호와께서 기업을 주신 땅에서 어떻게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않으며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받지 않으며 또 가난한 자가 없도록 하여 가난한 자가 없는 세상을 만들어라 했으니까 그런 나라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너는 가난한 형제에게 그의 필요한 것을 넉넉히 꾸어주어야 한다. 어디서? 여호와께 주시는 땅에서 어떻게 가난한 자에게 마음을 완악하게 말고 내 손을 움키지 말고 필요한 대로 넉넉히 주고 아끼는 마음을 품지 않고 면전이 가까웠다고 하여도 주어야 하면, 왜냐하면 하나님께 호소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므로. 예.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너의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므로. 그 다음 문장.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내 손을 펼쳐야 한다. 언제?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을 것이므로. 예. 그래서 가난의 문제 때문에, 가난 해결의 문제 때문에 게 아니라 가난한 자의 필요라고 하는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의무 때문에 도와줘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너는 히브리 종이 칠 년 동안 섬겨서면 그를 자유롭게 해야 된다. 왜? 하나님 내게 복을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로 빈손으로 가지 말게 하고 양이나 곡식이나 포도주를 후히 주며 섬겨야 한다. 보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자, 너는 육 년 동안 섬긴 종을 자유케 해야 된다. 왜? 종이 너와 동거하기를 원하면 영원한 종이 되도록 송곳으로 거기에 거기를 문에 대고 뚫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 범사에 복을 주실 것이므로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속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기 때문입니다. 자, 너는 처음 난 수컷을 구별하여 드려야 됩니다. 어떻게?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양의 첫 새끼는 털을 깎지 말고 매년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먹으면서 흠이 있다면 드리지 못하고 성중에 있는 노루와 사슴 먹듯이 먹지만 피는 땅에 쏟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전체 핵심 요약입니다. 빚진 것이나 종들은 칠 년이 되면 면제해야 된다라고 했고, 그래서 면제법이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면제 대상, 면제 이유, 면제 방법, 또 면제 결과. 면제 대상은 빚진 자나 육 년 동안 섬긴 종. 면제 이유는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속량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죠. 어디서? 여호와께서 주신 땅에서. 여호와의 주신 땅은 가난한 자가 없는 땅이죠.
면제 방법은 가난한 자에게 <clears throat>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고 내 손을 움키지 말고 필요한 대로 넉넉히 주고, 또 그렇게 자유할 종에게는 아까 분석한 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대로 빈손으로 가지 말게 하고, 또 그 종이 너와 동거하기 원하면 영원히 그와 함께 있을 수 있도록 해요. 결과는 하나님이 우리의 일과 복에 손으로 닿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수 있도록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 나라에 꿀지라도 나는 꾸지 않으면서 또 우리에게 복들이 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우리의 복들을 하나님이 주시고자 나누는데, 어떤 때는 내가 부유할 때 있지만 어떤 때는 가난할 때가 있어요. 이것이 서로에게 그런 여러 가지 그 자유를 줄 수 있도록 베푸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해봅니다. 세상에는 빚진 자나 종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그 종에서부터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자유로운 땅으로 이끄십니다. 이제 가나 자유로운 땅을 받은 백성들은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자유하게 하심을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칠 년 끝 면제년이 오면 가난한 자들에게 넉넉히 주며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면제년이 가까웠다 하여도 주어야 합니다. 종들의 경우에는 육 년이 지나면 그로 하여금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양이나 곡식이나 포도주를 후히 주어야 하며, 만약 그 종이 계속 머물기를 원하면 그 규를 뚫어 영원한 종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렇게 바른 면제법을 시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는 일에 복을 주시는데, 애굽에서 종되었던 우리를 자유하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우리에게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하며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할 것입니다. 마치 처음 것을 함께 나누고 십일조를 함께 나누듯이 빚진 자나 종들에게 우리의 것을 나눌 수 있어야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예. 질문하기입니다. 종들에게 육 년이 지나면 어떤 일을 하라고 명하십니까? 자유를 하게 하죠. 그래서 그, 그, 그동안 나를 위해 수고했던 것들에 대해서 또 보상하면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종되었던 우리를 자유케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은 이 해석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챗지피티로 나눠보면 이렇게 제목과 설교를 나누는데, 하나님의 면제법과 나눔의 문화라고 하는 것을 해줍니다. 지금 챗지피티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것들이 것인데, 저는 나눔이라고 하는 단어가 잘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때 그 나눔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그 챗지피티로부터 아이디어를 얻고 새로운 발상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좋은 친구가 같이 견해를 나누면 서로가 더 시너지 효과를 얻는 것처럼 챗지피티는 우리에게 더 생각의 전환과 또 좀 더 발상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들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하나님의 면제법과 나눔의 문화라는 것과 면제법이라는 그 이 전체를 요약한 것과를 대조해 보면 좀 더 나눔이라고 하는 것에 면제와 나눔이라고 하는 것 단어를 이렇게 어, 챗지피티가 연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눔으로 어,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승리의 나라를 소유하게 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